안녕하십니까. 차량 진단평가사 중고차 전과장입니다. 여러분들 저희 중고차 전과장 채널에서 렉서스 문의가 정말 많이 오고 있는데요. 정말 매물이 많습니다. 한 대 한 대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들어온 차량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희 지금 렉서스 이에스 삼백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칠 세대 모델로 많이 찾고 계시잖아요. 이천십팔 년 시월 이후부터 어, 칠 세대 모델로 해가지고 이렇게 그릴이 좀 더 멋스러운 그릴로 바뀌었는데 정말 문의 많이 오죠. 그리고 오늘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차량입니다. 바로 소개해드리고 있고, 이 차량으로 말씀드리면은 보험 이력이 없는 완전 무사고 일 인 소유 차량이기 때문에 구매하시면 두 번째 차량 주인이 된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판 컨디션도 사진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죠. 여러분들께서 보신 차량들 어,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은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하나하나씩 더 살펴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고가 하나도 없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도장 도색도 없는 일 인 소유 완전 괜찮은 차량입니다. 엘이디 실내등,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더군다나 이에스 삼백 하이브리드는 아시다시피, 어, 아시다시피 하이브리드 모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연비가 정말 좋다라는 거, 그리고 잔고장이 없기로 정말 유명한 렉서스 브랜드, 그리고 외장 색상도 검정색 차량으로 정말 괜찮은 모델을 가져왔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옵션 사양들도 정말 괜찮죠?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후방 전동 커튼까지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후방 전동 커튼 들어가죠. 후방 전동 커튼도 들어가고, 어, 가죽 상태도 지금 사진으로 보는 것처럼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옵션까지 들어간다. 지금 이 차량이 삼천오백구십만 원인데요. 여러분들 지금 렉서스 이에스 삼백 하이브리드가 삼천만 원대에서 구매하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요거 정말 괜찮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차량이고요. 자, 두 번째 차량입니다. 렉서스 엔엑스 삼백 하이브리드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인기 많은 실버 색상이고요. 어, 외판 컨디션 양호합니다. 지금 휠 보시면은 휠과 타이어 tread도 정말 많이 남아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저 보시는 것처럼 이그제큐티브이기 때문에 옵션 사양이 더 많이 들어간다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옵션 사양 터치패드 뭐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썬루프, 썬루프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파워 트렁크가 정말 필요하죠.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 있는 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스페어 키까지 두 개 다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차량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자, 여기 보시면은 센터 fascia 쪽에 열선 통풍 시트, 어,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도 들어가 있다 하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수원 중고차 같은 경우 세이프식스가 가입이 되었습니다. 뭐냐면은 어, 중고차 육 개월 또는 만 킬로 이내에서 보증이 가능하다라는 거 정말 괜찮거든요. 중고차 구매하면은 사실 가장 걱정되는 게 차량 구매하고 나서 문제가 될까봐 사실 가장 큰 걱정이잖아요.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 세이프식스가 가입이 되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어, 차량 같은 경우는 뒤쪽에 단순 교환 하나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엔진 미션에도 미세 누유 없이 깔끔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성능 기록부 보시는 것처럼 전혀 특이사항이 없는 괜찮은 차량입니다. 자, 현재 키로수도 연식 대비해서 짧은, 어, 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요것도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입고된 거 날짜 보시면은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죠. 여러분들 괜찮은 차량들은 빨리빨리 나가니까 상단의 연락처로 구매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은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차량입니다. 엔에스 삼백 하이브리드 슈프림 차량을 하나 또 가지고 왔는데요. 자, 이 차량의 포인트는 실내가 레드 컬러로 포인트가 들어간다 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키로수가 육만 킬로대, 그리고 지금 십사, 십오 년형 모델로, 어, 지금 차량 같은 경우에 가격대가 이천만 원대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슈프림 등급이긴 하지만 그래도 옵션 사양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썬루프 들어가 있고 그 외에도 핸들 열선 기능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슈프림 등급이기 때문에 별도로 이제 통풍 시트는 들어가지 않지만 그래도 열선 시트, 버튼 시동, 내비 후방 카메라는 들어간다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무사고 단순 교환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교환이 아닌 판금이나 용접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어, 많이 끓겨 있었거나 아니면 도장이 필요했던 부분을 정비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엔진 미션 누유도 하나도 없는 깔끔한 차량이고요. 여러분들께서 성능 기록부 보시는 그대로 정말 괜찮은 차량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차량의 장점은 아무래도 짧은 키로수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워낙 잔고장이 없고 그 다음에 인기 있는 흰색 외장에, 어, 레드 포인트가 들어가 있다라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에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깔끔한 엔엑스 삼백 슈프림 차량 이천팔백사십만 원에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네 번째 차량입니다. 아마 이 차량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가격선이 천삼백구십만 원, 삼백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사양이고요. 이에스 육 세대 모델입니다. 자, 육 세대 모델이지만 보시는 것처럼 그릴은 모래시계 형태로, 어, 디자인되어 있는 예쁜 외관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말 깔끔합니다. 깔끔한 외판 컨디션들 보실 수가 있고, 네, 타이어 상태도 정말 좋죠. 타이어 상태도 좋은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자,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하이패스 단말기도 들어가 있고요. 어, 크루즈 컨트롤, 어, 전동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살펴보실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뒤쪽에 단순 교환, 단순 수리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껍데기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 있음, 트렁크 lid로 들어갑니다. 자, 하지만 렉서스 차량의 내구성을 보실 수 있는 부분이 이 엔진 미션. 자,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는 깔끔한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 차량, 어, 요것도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에스 삼백 하이브리드 칠 세대 럭셔리 차량인데요. 오늘 유튜브 촬영 예정인 차량입니다. 제가 이 차량 실제로 봤는데요. 정말 깔끔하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판 멋스러운 실버 컬러의 내부 토파즈 브라운. 사실 이게 필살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렉서스 차량이 정말 이 조합이 정말 멋스럽고 이것도 많이 찾는 실내 디자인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교환 이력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또 누유 하나도 없이 깔끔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트 상태라든가 이런 거는 정말 깔끔합니다. 제가 이미 차량 진단을 다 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앞쪽 보시면은 어, 앞쪽 보시면은 이렇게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있기 때문에 차선 이탈 보조 센서랑 같이 이용하시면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열 공간 보시면은 이 열에 열선 시트도 들어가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내 상태가 너무 깔끔합니다. 너무 깔끔하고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들어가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터치패드가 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조작이 좀 더 편하다 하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사천백오십만 원, 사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이천십구 년식 모델입니다. 여러분들 이 차량 정말 깔끔합니다. 여러분들 요거 마음에 드신다면 요거는 좀 빠르게 문의 주시면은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은 제가 신차급으로 하나 가져온 거 있었는데요. 저 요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살짝 가운데 그릴 형상이 조금 다르죠? 저 보시는 것처럼 요거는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입니다. 지금 이게 이십이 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요쪽이요. 이 보시면은 요 내비게이션 패널이 터치 패널로 들어가요. 그래서 조작이 좀 더 편하다 하는 거 보실 수가 있고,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외판 상태 정말 깔끔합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런 차량들은 제가 실제로 한 번씩 점검을 해서 괜찮은 차량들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휠도 이렇게 멋스러운 크롬 휠이 들어가고요. 지금 사장님들께서 뭐 렉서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지금 현재 이 차량 네, 이그제큐티브 등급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워 트렁크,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adaptive cruise 옵션 사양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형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에는 이렇게 around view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각지대 없이, 어, 사각지대 없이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자, 그 외에도 열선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들어가고요. 지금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은 이 이그제큐티브 등급에서 요 마크 레빈슨이죠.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이 차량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열일곱 개 정도의 스피커가 들어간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 깔끔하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엔진룸도 정말 깔끔한 상태. 키로수가 삼만 오천 킬로미터, 이십이 년에 오천삼백팔십만 원입니다. 자, 성능 기록부 보시겠습니다. 뭐야, 빨강색이 되게 많네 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판금, 단순 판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교환이 아닌 판금이기 때문에 도장이 들어갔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 미션 누유 하나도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그제큐티브 차량의 삼천만 원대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십구 년식 이그제큐티브 차량을 보시고 계시는데요. 성능 기록부부터 보시겠습니다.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역시나 엔진 미션 누유 하나도 없습니다. 역시나 정말 괜찮은 내구성. 이게 진짜 이게 주행거리가 막 삼십만 킬로미터 넘어가도 미션 엔진에 누유가 없다라고 하는데 정말 그렇습니다. 제가 많은 이에스 렉서스 차량들을 판매를 해왔지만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클레임이 없었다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러운 블랙 외장 색상에 네, 차량이 정말 이쁘죠. 깔끔한 블랙 외장 보실 수가 있고 휠도 타이어 tread도 정말 깔끔하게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그제큐티브 열선 통풍 시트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 스페어 키까지, 어, 카드 키까지 세 개나 있네요. 어, 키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다. 그리고 지금 이그제큐티브 같은 경우에는 시트가 제, 가장 최고 가죽으로 들어갑니다. 어, 럭셔리 플러스에서도 들어가지 않는 최고급 가죽 사양이 들어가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파워 트렁크 옵션, 네, 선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adaptive cruise, 어, 그리고 이 열 열선 시트까지 옵션은 다양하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이그제큐티브, 지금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육 개월 또는 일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이 가능한 세이프 식스 가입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이 차량 가격 삼천삼백칠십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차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칠 세대 차량을 보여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연식이 이십삼 년형입니다. 이십삼 년, 즉 일 년 지난 차량인데 럭셔리 플러스 가장 가성비가 많아서 이그제큐티브보다 실제로 더 많이 출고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그제큐티브 바로 아래 사양으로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파워 트렁크, 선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adaptive cruise 옵션 사양은 다양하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그리고 후방 커튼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정말 고급스러운 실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 가장 인기 있는 실버 색상의 토파즈 브라운 조합이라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옵션 사양이 너무 괜찮고, 그리고 이게 지금 페이스 리프트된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차량을 타시면서 어, 신차랑 같은 비슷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어, 괜찮은 컨디션의 차량을 소개해드리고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당연히 엔진 미션 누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성능 기록부에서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요 체크 항목 있잖아요. 이 체크 항목은 저희가 요즘은 되게 성능 기록부가 어, 예민하게 많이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진짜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다 하면은 이렇게 미세누유가 체크가 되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렉서스라고 하는 내구성이 좋은 장점이라서 어, 보증기, 어, 엔진 미션에 누유가 없지 않나 싶습니다. 정말 괜찮은 럭셔리 플러스 사양 오천삼백육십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 렉서스 차량들을 몇 가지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정말 가, 괜찮은 가성비가 있는 차량들이 정말 많이 입고가 됐는데 한 대 한 대 소개해드리기가 어, 약간 시간적으로 한정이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해드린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가지고 어, 제가 빠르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이요, 차량 진단 평가사 자격증 있는 저 중고차 정과장이 직접 진단 점검을 한 차량들 위주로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믿고 문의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문의 주세요.